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7살이 된 여자입니다. 저는 결혼을 한번 했었는데 정말 못된 놈이랑 결혼을 해서 지금은 이혼을 하고 혼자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중이랍니다. 저는 남들보다 부유하게 살고 있는 편이에요. 건물도 몇 채 가지고 있고 서울에 집도 조금 있거든요. 저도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고 인생은 한방이라더니 결국 이렇게 됐죠. 저는 10년 전 27살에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 남자를 보고 첫눈에 반해서 콩깍지가 씌었던 건지 그 사람이 뭘 하든 다 좋았고 멋져 보였죠. 그 사람이 다른 여자와 저 몰래 도박을 하고 다녀도 그 남자는 제게 걸리면 항상 사과를 하며 다신 안 그러겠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 남자가 바뀔 것이라고 항상 믿었습니다. 역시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하더니 그 사람은 그 후에도 계속 다른 여자를 만나고 다니면서 도박도 하다 보니 돈도 왕창 날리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저는 그 사람을 제가 고쳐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사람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바보같이 제가 먼저 결혼을 하자고 해버렸습니다. 그 남자는 당연히 좋다고 하면서 저희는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죠. 저는 사람을 좋아하면 많이 퍼주는 성격이라서 그 사람이 회사에서 회식을 한다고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도박을 하러 가는 것을 알면서도 돈을 빌려달라길래 주었고 여자를 만나러 가는 것을 알면서도 항상 보내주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제가 조금만 그 사람 마음에 들지 않게 행동하면 그 사람이 떠나갈 것만 같았거든요. 저희는 돈도 없고 그 사람이 계속 미뤄서 결혼식도 못 올렸고 아이는 당연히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을 하자마자 동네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면서 겨우 생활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일하던 회사에서 잘렸는지 한동안 월급이 들어오지 않았죠. 원래 남편은 한 회사에서 오래 정착하지 않고 짧게 다니면서 그만두고 다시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편인데 그때만큼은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기간이 너무 길어서 대충 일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라는 것을 눈치는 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박과 유흥에 빠져서 살다 보니 돈이 부족했는지 제가 하루 종일 떡볶이를 팔아서 번 돈들을 저 몰래 은근슬쩍 가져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모른 체를 해주었지만 점점 가져가는 금액도 커지고 나중에는 아예 대놓고 가져가서 생활비가 점점 부족해지더군요. 그래서 저는 돈을 가져가는 남편을 붙잡고, 여보, 제발 이제 그만 가져가. 이렇게 가져가면 우리 밥도 못 해먹어. 어? 여보가 밖에서 뭘 하고 다니는지 상관없는데 제발 돈만큼은 건들지 말자. 응? 남편이 밖에서 돈 좀 벌어온다는데 말려? 나 이번에 확실하다고. 라고 하며 저를 밀치고는 냅다 돈을 들고 뛰어나갔습니다. 남편이 그렇게 밖에서 나다니는 게 그래도 저한테는 피해가 오지 않아서 가만히 뒀는데 이렇게 가져가는 돈의 액수가 늘어나니 저는 도저히 견딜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가게의 포스기에 저만 알 수 있는 비밀번호를 걸고 남편이 돈을 빼낼 수 없게 했습니다. 다음날 남편은 또 가게로 찾아와서 돈을 가져가려고 했지만 제가 걸어놓은 비밀번호를 풀지 못하니 화를 내면서, 야, 내가 못 믿어? 어제는 실수해서 못 땄고 오늘은 진짜 확실하다고. 당장 이 비밀번호 풀란 말이야. 저는 남편의 말을 무시했지만 남편은 더 화가 났는지 가게에 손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테이블과 의자를 집어던지고 화를 못 참으면서 밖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새벽이 되면 집으로 돌아오는데 며칠 동안 집에도 안 들어오고 가게에도 안 와서 드디어 일자리를 구했나 싶었죠. 그런데 가게에 양복을 입고 인상이 나쁘게 생긴 남자 둘이서 저희 가게로 들어오더군요. 그런데 갑자기 김현태 씨 아내분 박미화님 맞죠? 네, 그런데요. 김현태 씨가 저희한테 500만 원을 빌렸는데 갚을 기간이 지나도 안 갚아서 이렇게 손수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찾아와야 합니까? 그러니까 돈을 좀 제때 갚으면 서로 좋잖아요.
네? 저희 남편이 돈을 빌려요? 아, 아내분 모르시는구나. 김현태 씨, 저희한테 500만 원 빌렸고 갚을 기간이 지나서 이자만 100이에요. 더 이상 늦추면 이자 끝도 없이 늘어날 겁니다. 갚을 능력이 없으시면 빌리질 마셨어야죠. 그들의 말은 청천벽력이었죠. 알고 보니 남편은 도박을 하기 위해 필요한 돈이 제게 나오지 않으니 불법 사채를 써서 돈을 빌렸다는 겁니다. 남편이라는 놈은 도박에서 많이 따면 그 돈을 금방 갚을 수 있다는 생각에 무려 500만 원을 빌렸고 사채업자들은 갚지 않으면 대가를 제대로 치르게 될 거라고 했죠. 저는 한 달에 200만 원도 못 버는 신세인데 어떻게 500만 원을 당장 어디서 구하고, 그리고 이자만 100만 원이라고 하니 총 600을 어떻게 구해서 갚아야 할까요? 겨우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 정도로 버는데 남편이 그런 짓까지 하고 다니니 저는 분식점의 운영 시간을 새벽까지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에게 쓴소리 하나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으니 몸도 힘들어지는 것을 금방 느끼더라고요. 병원이라도 갈 시간을 빼면 손해가 커서 병원도 가지 못하고 근처 약국에서 약만 먹었지만 도저히 쉬지를 않으니 근육통은 더 아파오더군요. 그래서 남편 몰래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감기 몸살이라 며칠 동안 약 먹으면서 쉬라고 하셔서 가게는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다가 남편에게는 절대 맡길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딱 하루만 휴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가게를 열고 단 한 번도 쉰 적이 없는데 그래도 제 몸이 건강해야 앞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생애 처음 휴업을 결정했죠. 그렇게 약을 처방받고 집으로 돌아와 밥을 먹고 나서 약을 먹으니 약 때문인지 잠이 솔솔 오더군요. 그래서 따뜻한 방바닥에 이불을 깔고 누워있다 보니 저도 모르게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잠에 너무 깊게 들었는지 그날 꿈에서 죽은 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죽고 나서 단 한 번도 제 꿈에 나오신 적이 없는데 그렇게 뵈니 너무 반가워서 오래 같이 있고 싶었지만 아버지는 미화야, 아빠가 급해서 얼른 가야 하거든. 그래서 시간이 많이 없어. 우리 미화 고생 너무 많이 했잖아. 이제 그런 거 싹 다 잊고 평생 행복하게 살아. 라고 하시면서 숫자 6개를 알려주시더군요. 그렇게 아버지가 사라지시고 저는 바로 꿈에서 깨어났고 그 숫자의 의미를 생각해보니 이건 무조건 로또 번호라는 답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잊어버리기 전에 당장 메모를 해놓고 저는 바로 집 근처에 있는 아무 편의점으로 달려갔는데 달려가는 순간에는 신기하게도 감기 몸살 기운이 전혀 없었고 오히려 몸이 너무 가벼웠어요. 그렇게 편의점에 도착해서 바로 아버지가 알려주신 번호를 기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로또에 당첨이 되어서 갑자기 부자가 되는 상상을 많이 하지만 로또는 당첨될 확률도 매우 희박할 뿐 아니라 뽑힐지도 모르는데 로또 용지를 매번 사는 것도 너무 아까워서 절대 로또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알려주신 번호가 진짜 당첨이 된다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서 속는 셈 치고 없는 돈을 끌어모아 샀답니다. 저는 똑같은 번호로 3장의 로또 복권을 사고 집으로 돌아왔죠. 그날 저녁이 토요일이라서 저는 로또 방송을 기다리고 있는 내내 정말 심장이 터질 정도로 크게 뛰었습니다. 단 한 번도 상상을 해본 적이 없는데 꿈자리도 너무 좋았고 아버지가 직접 알려주신 번호라서 저는 기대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사람이라는 게 내심 기대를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TV 앞에 앉아서 기다리니 로또 복권 방송을 시작했고 저는 떨리는 손으로 번호를 맞춰보니 세상에나 정말로 제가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손이 정말 떨렸고 제가 지금 꿈이라도 꾸는 건 아닐까 싶어 볼도 꼬집어 보았지만 아팠어요. 저는 1등의 로또 용지를 무려 3장이나 샀기 때문에 로또 1등에 3번 당첨된 거죠. 1등의 상금은 무려 20억이었어요. 그 돈이면 저는 평생 놀면서 살아도 남는 돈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눈물을 펑펑 쏟아내면서 이제 고생은 끝이라는 생각을 하며 당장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얼른 집에 와봐. 나 로또 당첨됐어. 남편은 놀라서 얼른 달려오려고 하였고, 사실 저는 남편의 반응을 보기 위해 한 장만 당첨이 되었다고 말하려고 했죠. 남편은 금방 집으로 돌아왔고 로또가 당첨이 되었다고 용지를 남편에게 들이내미니 남편은 미화야, 그래서 1등 당첨 금액이 얼마라고? 20억이야, 20억. 우리 이제 빚 다 갚고 평생 놀면서 살 수 있어. 20억이라고? 남편은 액수를 듣고 갑자기 눈빛이 변하더니 그 용지를 들고 달아나는 겁니다. 맨발로 당장 집을 뛰쳐나갔고 저는 잡을 틈도 없이 남편은 사라졌죠. 남편은 로또 당첨에 눈이 멀어서 결국 저를 버리고 20억을 선택했답니다. 다행히도 저는 한 장이 더 남아있었기에 남편을 더 쫓아가지 않으려고 했고, 그 상황 덕분에 저는 남편을 앞으로 절대 보지 않고 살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떠난 후 바로 남편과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고, 남편에게 우리 이제 이혼하자. 그러니까 집으로 와서 이혼 도장 찍고 가. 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저는 항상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지니고 있던 이혼 서류를 준비했고, 남편은 몇 시간 뒤 집으로 돌아와 도장을 찍었고 다시 밖으로 나갔어요. 저는 월요일 아침이 되자마자 법원으로 가서 이혼 서류를 제출했고, 저희 둘 사이에는 아이도 없고 분할할 재산도 없었기 때문에 이혼은 쉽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남편은 숙려 기간을 면제를 받았고, 법원을 다녀온 후 은행으로 가서 세금 떼고 당첨금을 수령했습니다. 저는 생애 처음 받아보는 큰 돈에 감당이 되지 않았고, 이 돈을 도대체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이 되었죠. 저는 원래 큰 돈을 만지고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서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오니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우선 저는 돈을 받고 분식집으로 가서 평소와 다름없이 떡볶이를 팔았습니다. 새벽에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저는 일도 계속하고 싶었지만 새벽까지 일을 하다 보면 분식집을 오랫동안 운영하지 못할 것 같아서 다시 분식집 운영 시간을 원래대로 되돌렸고, 저는 돈에 욕심도 잘 없고 크게 투자를 해서 돈을 불리려는 생각도 없었기 때문에 서울의 작은 빌딩을 매매하니까 돈이 조금 사라지더군요. 그래서 남은 돈들은 통장에 묶어두었습니다. 저는 돈을 잘 굴리는 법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더 이상 돈을 쓰면 또다시 예전처럼 될 것 같았거든요. 확실히 서울에 건물을 사다 보니 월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저는 이제 생활비가 부족하지 않아졌죠. 사채업자들은 그 이후에 한 번도 오지 않았는데 아마 남편이 제 로또 종이를 가지고 달아나고 돈을 갚은 것 같아요. 저는 남편이 떠난 후 가게 장사도 잘 되고 건물 월세도 제때 잘 들어올 뿐만 아니라 항상 골칫덩어리였던 남편도 없어서 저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혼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복권에 당첨되면 삶이 굉장히 크게 바뀔 줄 알았는데 딱히 그렇지도 않더군요. 그냥 일상에서 조그마한 변화가 생기는 정도였죠. 저는 그렇게 돈을 모으다가 분식집 근처 오피스텔로 이사를 했고, 이사를 하는 과정에서 남편의 물건들을 싹 다 정리했습니다. 남편이 어디서 뭘 하고 사는진 모르겠지만 아마도 여자를 만나서 술을 마시거나 돈을 흥청망청 쓰고 있겠죠. 아마 남편은 큰 돈이 갑자기 생겨서 도박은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여느 날과 다름없이 가게에서 떡볶이를 팔고 있는데 저 멀리서 전 남편과 비슷한 사람이 서 있더군요. 근데 그 사람은 옷도 너무 해져 있고 거의 노숙자와 다름없는 몰골이었습니다. 에이, 그 사람이 절대 저런 옷을 입고 있을 리가 없지. 내가 잘못 본 거야. 라고 생각하며 무시했는데 점점 저희 가게 앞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더니 미화야 라며 제 이름을 불렀죠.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제 로또 종이를 가지고 달아난 전 남편이 맞았습니다. 김현태? 도대체 왜 이런 꼴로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니었어?
사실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남편의 말은 이랬죠. 제 로또 용지를 가지고 바로 은행으로 갔는데 그날은 토요일이라 은행 문이 열지 않았다고 해요. 그때 마침 제가 이혼을 하자고 연락을 해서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와서 이혼 도장을 찍고 나가서 도박장으로 가서 도박을 했는데 돈이 부족해서 사채업자들한테 월요일에 돈을 다 줄 수 있다고 말을 하고 돈을 많이 빌렸고 월요일에 당첨금을 수령하고 돈을 갚으니 갑자기 이렇게 큰 돈을 한 번에 갚는 남편이 수상했는지 사채업자들은 이렇게 큰 돈이 어디서 났냐고 물었죠. 남편은 일을 해서 직접 벌었다고 했지만 사채업자들은 남편을 잘 알기에 절대 믿지 않았고 결국 남편 몰래 미행을 하면서 사람을 시켜 뒤를 조사해보니 로또가 당첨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남편에게 찾아가 돈을 뺏으려고 했다더군요. 처음에는 도박으로 돈을 다 날렸다고 했는데도 사채업자들은 믿지 않고 폭력까지 쓰면서 남편의 당첨 금액을 거의 다 빼앗아갔다고 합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려고 해도 사채업자들이 항상 자기를 뒤쫓아다니고 있어서 신고도 못하는 상황이고 돈도 한 푼도 안 남아 있어서 지금은 지하철 바닥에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남편의 몸은 정말 성한 곳이 없었어요. 저는 한편으로는 그 사람이 너무 가엾기도 했지만 어찌 보면 남편도 제 로또를 훔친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사채업자들이랑 똑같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미화야, 너 어디서 살고 있어? 우리 저번에 살던 집으로 가니까 아무도 없던데. 나 저기 오피스텔로 이사했어. 뭐? 이사? 도대체 돈이 어디서 나서 열심히 일해서 번 거야? 아니, 그 큰 돈을 내가 어떻게 벌어? 사실 그때 로또 1등 용지 3개 가지고 있었어. 현태씨, 나 당신 시험해 보려고 그렇게 한 거였지. 그런데 용지를 들고 달아날 줄은 꿈에도 몰랐지. 그래도 고마워. 내가 10년간 현태 씨한테 씌인 콩깍지 그때 일로 벗게 해줘서.
미화야, 제발. 내가 염치 없는 건 알지만 그래도 우리 같이 다시 예전처럼 행복하게 지내면 안 될까? 행복? 현태 씨, 난 단 한순간도 행복한 적이 없었어. 매일 일하고 번 돈들 다 현태 씨가 도박한다고 가져갔잖아. 처음에는 봐줬지만 점점 생활비도 바닥났고 밖에서는 다른 여자들이랑 술 먹고 오고. 난 정말 현태 씨 만나고 싶지 않아. 제발 내가 어떻게 하면 나랑 다시 재결합해줄래? 재결합? 절대 꿈도 꾸지 마. 우리 가게 다신 찾아오지 마. 혼자 평생 그렇게 살아. 남편은 제게 찾아와 양심도 없이 다시 자기랑 재결합을 하자고 했고, 저는 다행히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전 남편은 저를 찾아와 꽃도 주고 가게 일도 돕겠다고 했지만 처음에는 직접 내쫓았고, 그래도 계속 오길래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고 내쫓았더니 저를 더 이상 찾아오지 않더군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저는 돈도 얼추 쌓이고 가게도 점점 커지니 건물을 사는 게 재미가 들려서 작은 건물부터 사기 시작했고, 그리고 제 분식집에 알바생도 뽑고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프랜차이즈 사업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사업을 시작하는 초반에는 너무 힘들었지만 예전부터 손님들이 이모, 여기 떡볶이 먹으러 부산에서 와요. 제발 프랜차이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말을 많이 하셔서 많은 손님들이 원하셔서 다행히 잘 될 수 있었어요. 저는 드디어 분식집에서 일을 하지 않고 제 분식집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제 가게를 본점으로 시작해서 여러 가맹점들이 전국적으로 많이 들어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더 늘려갈 생각이에요. 저는 지금 재혼할 생각이 전혀 없고 평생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오로지 저를 위해 희생하고 봉사하며 살아갈 생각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연 들어주셔서